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이제껏 하울을 되게 많이 보여드렸지만 오늘만큼 좀 특별한 하울은 없는 것 같아요. 제 옷을 보시면 약간 어떤 것이 떠오르신가요? 4월 22일 지구의 날을 맞이해서 롭스 하울을 준비를 했습니다. 웬 지구의 날에 갑자기 롭스냐? 바로 롭스에서 이벤트와 기획전을 4월 17일부터 4월 22일까지 진행을 한다고 해요. 지구의 날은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알리고자 제정된 날이라고 해요. 짠! 이것은 바로 이번 롭스 캠페인의 슬로건인데요. Make Beautiful Earth. <laughs> 아름다운 지구 지키기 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35,000원 이상 구매하시면 이 에코백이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이 문구의 파란색과 저의 옷이 굉장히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구매한 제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들은 모두 기획전에 해당이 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어떤 걸 구매하실지 고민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짠! 요렇게 큰 두 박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하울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박스부터 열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플라센타 베제탈 크렘 스트릭뛰랑뜨. 이름이 진짜 힘들다. 이 크림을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제품은 꾸덕한 보습감을 딱 주는 크림이라고 해서 냉큼 구매를 했어요. 왜냐면 제가 유럽 여행 다녀오고 나서부터 진짜 피부에 극강 건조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발레아 뷰티 이펙트 히알루론 부스터. 이 제품은 DM에서 독일에서 만든 브랜드입니다. DM에서 굉장히 많이 봤어요. 매대에 되게 잘 진열이 되어 있어서 궁금했는데 롭스에 딱 입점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끝에 팁이 있어요. 살짝 이렇게 짤 때 좀 편할 것 같아요. 다음은 립 제품인데요. Wet n Wild 매트 립스틱이에요. 뭔가 색조 제품이 기획전에 있다고 하니까 신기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색상은 928B 오마이 돌리? 오마이 돌리 색상이고요. 정말 한결같은 제 취향 색깔입니다. 요런 어플리케이터로 되어 있고요. 한번 발라볼게요. 지금 원래 틴트색이 있어서 어떻게 발렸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바비 인형 입술 색깔일 것 같은 핑크 색상을 구입을 했습니다. 다음은 비욘드 에코 데일리 디펜스 스킨톤 선베이스 요거를 구매를 했어요. 제가 선크림이 굉장히 예민한 편이어서 유기자차는 거의 좀 맞기가 힘들고 보통 무기자차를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유일하게 잘 맞았던 브랜드? 비욘드랑 이니스프리 제품들이 대부분 잘 맞았어요. 저 이거 진짜 중학교 때 많이 사용했던 선크림인데 오랜만에 이렇게 기획전에 있었던 제품이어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저는 선크림은 무조건 백탁 현상이 있거나 아니면 베이스, 톤업 베이스 느낌이 나는 선크림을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짠! 가지 클리어링 필링 패드 토너 대용량 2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파파레서피 제품이 좋다는 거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었지만 한 번도 사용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롭스에는 파파레서피가 입점이 되어 있어서 냉큼, 게다가 기획전 제품이어서 바로 장바구니에 넣었습니다. 유럽 여행 다니면서 이런 패드 토너의 그 편안함을 한번 느끼고 나서부터 패드 토너만 찾고 있더라고요. 2개나 구입을 했습니다. 다음은 짠! 비욘드 제주 대나무 soothing 젤인데요. 보통 soothing 젤 종류 중에 오이나 알로에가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알로에는 전혀 맞지 않아서 여름에 좀 쓸만한 soothing 젤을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건 대나무 soothing 젤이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런 거는 여름이나 이런 햇빛이 쨍한 날에 붉어진 피부에 바로 발라주면 즉각적으로 붉은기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제가 재작년 여름에 soothing 젤을 안 발라서 엄청 탔었어요. 그래서 회복하는데 1년 정도 걸렸는데.
이번 연도에는 이 soothing 젤을 사용해서 좀 덜 타게 유지하도록 노력해보려고 합니다. 다음 박스도 뜯어보겠습니다. 다음은 화장품 이외의 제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바로 이 간식거리들인데요. 요렇게 두 가지 종류를 구매를 해봤어요. 티카칩스 파타고니아 팔라피토 이렇게 두 가지를 구입을 해봤어요. 제가 되게 간식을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항상 다이어트 할 때 정말 힘든 부분이 간식 참는 거였거든요. 제가 하나 먹어볼게요. 헉! 너무 맛있겠다. 고구마랑 감자랑 비트뿌리랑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물론 과자를 먹는 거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되지만 너무 자극적인 과자보다 차라리 요 정도의 간단한 유기농 과자가 더 괜찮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어차피 뭐 간식을 평생 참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는 저에게 선물, <laughs> 보상이라 생각하고 먹겠습니다. 맛있다. 요것도 고구마 칩인데요. 이렇게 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진짜 다이어트 다 제쳐두고 맥주 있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다음은 짠! 바로 이 퍼지락 자일리톨 크리스탈 캔디 쿨민트향 레몬향인데요. 제가 일반 캔디류를 좀 먹으면 이가 굉장히 아프거든요. 근데 요거는 확실히 자일리톨 캔디여서 그런지 이가 안 아프고 그리고 굉장히 예뻐서 자주 먹는 캔디인데 쿨민트 먹어본 적이 있어요. 요거는 제가 처음 사봤거든요. 레몬향을. 그래서 이걸 먹어보겠습니다. 요렇게 약간 좀 불규칙한 알맹이들이 있어요.
이 맛에 레몬 향만 조금 첨가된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진짜 달달한 레모네이드 맛이 나요. 그래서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잘 맞으실 것 같아요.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다음은 화이트 에코프레시 중형을 구매를 했어요. 생리대도 기획전에 있어서 뭔가 신기하기도 하고 뭔가 천연이어서 뭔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뭔가 시린 느낌이 들기도 하고 되게 화한 느낌이 들어서 좀 별로였는데 천연 제품을 사용하면 조금 그런 느낌이 덜하고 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롭스 하울이 끝이 났는데요. 유기농 친환경 기획전 제품들을 구매하면 적립금을 3배를 적립을 해준다고 해요. 게다가 이 적립금은 환경재단에 기부가 된다고 하니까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SNS에 아름다운 지구 실천 인증샷을 남기시면 추천을 통해서 Beautiful Earth 키트가 증정이 된다고 하니까 많이 참여하시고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지구를 지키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
세계 여행을 다니면서 정말 멋있는 자연들을 봤는데요. 정말 그 자연들을 보면 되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우리가 너무 오염시키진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요즘에 계속 정말 우리나라에서 많이 실천되고 있는 일회용품 줄이기라든지 이런 조그만 거부터 사소한 거부터 시작을 해서 환경을 지켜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때마침 롭스에서 지구를 위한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해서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이런 사소한 행동들이 나중에 몇 년이 지났을 때 좀 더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SNS에 아름다운 지구 실천 인증샷을 <laughs> 그리고 제가 또 마음에 들었던 거는 에코백은 보통 살짝 노란기가 많이 돌아요. 근데 요거는 완전 새하얘서 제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처음 보자마자 마음에 들었던 에코백입니다. 아주 잘 들고 다닐 것 같아요.